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사월 칠일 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가까운 사람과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믿었던 사람이기에 더욱 마음이 답답합니다. 먼저 양보한다면 문제는 수월하게 해결될 것입니다. 연애운, 예기치 못한 사랑이 날라와 일상을 바꿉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어떤 선택지에도 장점과 단점이 존재합니다. 신중한 선택으로 후회를 만들지 마세요. 금전운, 가진 능력은 비범하지만 작은 실수나 결정으로 인해 빛을 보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놓치는 점은 없는지 자신을 돌아보며 부족한 점을 채우면 머지않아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소띠분, 일이 뜻대로 풀리다 보니 욕심이 지나쳐 위험해진 모습입니다. 결국은 들통나서 더 큰 어려움과 고난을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행동을 반성하고 자중해야 합니다. 연애운, 절실하게 노력하고 기도를 한다면 어려운 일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부당한 욕심보다는 순수한 바람일수록 이루어질 것입니다. 금전운, 비록 원하는 바는 이루지 못했지만 그렇다고 실패는 아닙니다. 지난 경험을 바탕으로 새롭게 출발하거나 누군가를 돕는다면 그 선행은 복이 되어 다시 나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마음과 다르게 일이 꼬여 답답해집니다. 긴장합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일이 좋게 해결됩니다. 처음에는 비록 일이 지체되고 난항을 겪으나 그 끝에는 환히 웃을 수 있는 결실을 맺습니다. 연애운, 위기가 닥칠까 전전긍긍합니다. 그러나 큰 일이 벌어지진 않습니다. 지금은 불편해도 상황이 곧 나아지니 편안한 마음을 갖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많은 사람들이 왁자지껄 북적북적 모이는 모습입니다. 뜻을 함께 도모하는 협력자를 만납니다. 하나로 뭉치고 화합하는 때이니 목표하는 바를 실행해봐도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토끼띠분, 개인적인 일보다는 공적이고 대의를 위한 일이라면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일을 하는 과정에서는 시끄럽고 분주하지만 힘을 내어 마무리한다면 원하는 바를 크게 달성합니다. 연애운, 애쓰지 않아도 좋은 쪽으로 흘러갑니다. 정성을 가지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원하는 뜻을 예기치 못한 곳에서 얻게 되실 겁니다. 금전운, 어려운 일을 해결하니 칭찬을 듣고 명예가 높아집니다. 승승장구하는 일만 남아있으니 주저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용띠분, 처음에는 방해가 많아 어렵습니다. 꾸준히 노력한다면 결국엔 승리하고 많은 사람들의 인정을 받습니다. 능력만 있다면 누군가는 분명히 알아주는 날이 곧 올 것입니다. 연애운, 답답한 일이 생겨 마음속에 화가 가득합니다. 우울함이 깊어집니다. 그러나 혼자 끌어안고 있기보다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해소한다면 의외로 쉽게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 어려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희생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부진하더라도 성실하고 꾸준하게 나아간다면 결국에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뱀띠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시기입니다. 승승장구합니다. 방해물들도 사라져 앞으로 전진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매우 길한 시기이니 주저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원하는 결실을 맺습니다. 연애운, 참 막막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살아남을 방법도 생깁니다. 문제 상황에 계속 머무르는 것보다는 빨리 벗어나는 편이 낫겠습니다. 금전운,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어둠을 뚫고 나아갈 정도로 강한 힘이 생깁니다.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열쇠를 갖고 있습니다. 경솔하지만 않는다면 만족스러운 성과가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말띠분, 상황이 어렵던 중 변화의 계기가 생깁니다. 낡은 것을 버리고 새로운 출발을 합니다. 좋은 시기가 열리고 있으니 좌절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결실을 맺습니다. 연애운, 평화로운 한때입니다. 신경 쓰이는 일은 있으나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하고 나른한 모습입니다. 짝꿍과 함께 편안한 하루를 보내면 되겠습니다. 금전운, 잘 먹고 잘 사는 모습입니다. 환경이 풍성하고 충만합니다. 명예가 있는 시기이니 조심만 한다면 좋은 기회와 소식이 들려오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양띠분, 철학 공부나 사색을 통해 깨달음을 얻는 때입니다. 한층 더 성숙한 선택을 내릴 수 있습니다. 지금의 상황을 이성적이고 냉철하게 분석하여 선택하는 편이 좋습니다. 연애운, 헤어진 사람이 다시 돌아옵니다. 포기했던 일이 다시 싹을 틔웁니다. 곧 좋은 운이 오고 있으니 서두르지 않고 기다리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뜻은 좋으나 아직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아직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주위 시선에 연연하지 않고 묵묵히 노력한다면 원하는 꿈이 눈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원숭이띠분, 몸과 마음을 기르고 수련하는 모습입니다. 때를 기다리면서 갈고 닦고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날개를 펼치고 훨훨 날아갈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계속 고비는 있으나 좌절하지 않고 새로운 시작을 합니다. 희망의 문이 열립니다. 승승장구하는 모습이 있으니 더욱 노력하고 정진한다면 행복한 결실이 있겠습니다. 금전운, 상황은 어렵고 고독하겠으나 중심을 잃지 않고 노력을 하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세세하게 신경 쓴다면 실수 없이 성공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닭띠분, 추운 바람이 불어도 사람들과 함께 모여 서로의 온기를 나누니 따뜻합니다. 하고자 하는 일에 귀인이 찾아와 도움을 줍니다. 애쓰지 않아도 절로 술술 좋게 풀릴 것입니다. 연애운, 너무 망설이지 마세요. 확실한 표현만이 사랑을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우물쭈물한 모습은 오히려 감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자신감을 가지세요. 금전운, 능력만 제대로 갖춰져 있다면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습니다. 때가 무르익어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개띠분, 신중함을 다르게 표현하면 우유부단함입니다. 고집과 의심으로 인해 제발로 좋은 기회를 놓칩니다. 어차피 해야 한다면 자존심이 상하더라도 일단은 임하는 편이 좋습니다. 연애운, 마음이 흔들립니다. 불어오는 바람에 몸과 마음이 들뜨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바람에 몸을 맡기면 즐거운 나날이 펼쳐질 것입니다. 그러니 긴장을 푸세요. 금전운, 밖보다는 실내 활동이 좋습니다. 현 상황을 유지하며 내실을 다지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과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돼지띠분 두 가지 선택에서 갈등합니다. 그러나 처음에 하고 싶었던 마음이 가장 이끌리는 것을 선택하면 후회 없습니다. 한 우물을 끝까지 파는 끈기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지금은 공공한 상황이지만 이내 사람들의 도움으로 한층 사랑과 가까워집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노력한다면 분명한 보답과 결실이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